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정우모터스예요.
김채연입니다. 뭔가 색다르지 않나요?
네, 좋아요와 구독을 일단 눌러주시고, 나 오늘 또 날씨가 풀려가지고 또 그 주말에 또 눈 오고 비 오고 했던 거 알아?
네, 좋아요. 네. 아,
와, 말이 되나? 4월 중순에?
저 성주 내려갔었거든요.
네.
설산이었어요.
그러니까.
눈이 쌓여서 설산이었어, 실제로.
근데 이제 날씨가 좀 풀리고 딱 하늘 보세요.
네.
딱 이 황사 맛.
<laughs> 아, 근데 다행히 미세먼지 농도 괜찮대.
황사. 아, 그래?
아, 미세먼지 농도 괜찮대.
이게 하늘이 이렇게 좀 캐캐 해야지.
네, 이래야 눈이 덜 부셔요. 솔직히 지금 조금 부셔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왜 옥상에서 했냐?
네.
대표님이 꽃 구경하러 가셨어요.
아, 대표님도 쉬어야지. 쉬는 시간 있어야지.
그래가지고 오늘 특별하게 좀 옥상에서 좀 해보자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네. 네, 오늘 4대를 차량들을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오늘 어쩌다 보니까 준비하다 보니까 수입차로 4대를 준비했으니까요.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오늘 나온 수입차 말고도 다양한 수입차나 국산차가 보고 싶으시다면 네이버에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1번 바로 볼까요?
네.
1번 알티마입니다. 진짜 많이 찍지 않았어요, 우리?
또 이제 가성비 좋은 또 일본 차가 알티마만한 게 없어요.
네. 이게 절대 빠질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 2.5 모델이고요. 2014년식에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사고 없었던 깨끗한 차량인데 가격이 14년식에 6만 킬로인데 750만 원이에요.
근데 우리 국산차로 1,000만 원 미만 해가지고 600, 700짜리 차 살 게 없다니까?
700. 네. 아, 그러네?
별로 없어. 그래봐야 HG 아니면 BH야. 근데 걔네들은 뭐 11년식, 12년식 막 이러고 15만 킬로 이러잖아.
아, 많이 내려가야 되네. 그치.
그 얘가 또 좋은 게 흰색에 썬루프에 키로수 짧지, 일본차 고장 잘 안 나지, 2.5라 연비도 좋지.
아, 그치. 장고장이 없잖아. 그쵸.
그냥 다 장점밖에 없어요. 그냥 일본 차라는 이유 하나?
이만한 차가 없어요.
네.
실제로 저희가 정말 많이 팔았던 차량이기도 하고, 앞쪽부터 한번 쭉 보면요. 보통 이제 라이트 컨디션, 뭐 백화 현상이나 여기 위쪽에 살짝 좀 갈색 현상이 있는데 그런 거 위주로 보시면 되는데 깨끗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laughs> 일본 차량 차주분들이 보통 대부분 엄청 깔끔해요.
네, 진짜 깨끗해요, 차가.
그냥 본이 봐봐요. 깨끗하죠.
네, 기스가 하나도 없고 여기 유리랑 천장도.
네, 솔직히 깨끗해요. 네. 여기까지 보면 아, 뭐 시내 주행 했나 보다 할 수 있는데 휠 보면 답이 나와요. 깨끗합니까? 안 깨끗합니까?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laughs> 깨끗하죠?
근데 이제 가생이에는 기스가 좀 있는데
네. 아, 여기 세차는 잘했어, 세차는.
제일 중요한 검은색 여기는 깨끗하다.
네. 아, 그쵸. 타이어는 지금 보시면 아마 all weather 타이어일 것 같은데 지금 한 60%, 50% 점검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도 보면 이색이 없잖아요.
아, 진짜 깨끗하다.
흰색인데.
이게 근데 또 완전 흰색이 아니고 약간 좀 베이지 같은 느낌?
네. 그러니까 미색, 그 고급 미색, 옛날 말밖에 기억이 안 나네. 미색 느낌? <laughs> 안쪽도 한번 보면 깨끗해요. 꼭 딱 냄새 맡아봐요. 무슨 냄새? 생화 냄새.
그치?
그러네.
진짜 생화 냄새 나지?
그러네. 생화, 진짜 생화 냄새가 나는데?
아, 이유를 알았다.
왜?
생화가 여기 있었네.
아, 씨.
아, 자, 시트를 한번 보시면요.
아, 레전드네.
<laughs> 컨디션 너무 좋죠? 깔끔합니다.
네.
네. 이거 갑자기 말수가 확 줄었어요. <laughs> 아니, 어지러지래요.
좋아요. 네.
자, 2열도 보면 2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그리고 밑에도 그저 뭐라죠? 3D 매트 알죠?
좋은 걸로.
딱 입체로 다. 네. 뒤쪽에도 여기 사이드 쪽만 있고 여긴 깨끗해요. 블랙 휠은. 그러니까 세차는 진짜 잘하셨던 거죠. 자, 뒤로 뒤로 넘어올게요. 넘어와서 뭐 라이트나 이런 것도 보면 좋은데 저는 보통 여기 보면 답 나오거든요. 여기 깨끗한 차들은 진짜 깨끗해요. 보통 거기 세차 잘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여기 위쪽이나 여기는 눈에 많이 들어오니까 한단 말이에요. 자, 트렁크도 한번 보면 이거 보통 안 갖고 있지 않습니까?
순정 매트가 들어있고 트렁크 바닥도 굉장히 상태가, 아, 그러네.
예, 이걸 그대로 깨끗해요. 새 거 같죠? 완전 깨끗하죠?
뭘 짐을 안 놨네.
예, 그러니까 짐 자체를 그냥 뭐 적재를 아예 안 하신 느낌, 딱 그 느낌이 맞아요. 조수석 쪽도 넘어오면 아, 이 그림이죠. 이게 왜냐면 봐봐요. 이게 1, 2년 된 차가 아니잖아요.
네.
10년이 넘었어요. 근데 이 컨디션인 거예요.
아, 그렇지.
그치?
네.
근데 6만 킬로에 750.
일본 차는 솔직히 볼 게 없어요. 그냥 버튼 시동이 있고 이런 내부에 그냥 깔끔함, 내부에 뭐, 네, 생활감 또 이런 것만 보시면 되고, 솔직히 얘네가 뭐 특출나게 큰 옵션이 있지는 않아요.
심플합니다. 예. 예, 진짜 뭐 없어요. 스크래치 없어요. 네. 아이, 그쵸. 위쪽 열선.
그냥 뭐 통풍이, 아니 뭐야, 통풍이 열선 있고 썬루프 있고 버튼 시동 <laughs> 후방 카메라 있고 그 정도가 있다.
후방 카메라 있고. 이 정도 있으면 됩니다. 네. 내 키도 깨끗하고 깨진 거 없고.
그 대신 장점이 가뜩이나 고장이 안 나는 차인데 옵션이 없어서 더 고장 날 게 없다.
더. 아, 관리도 잘하셔서 더.
그렇죠.
그리고 시트로 바닥도 지금 완전 새거 컨디션이잖아요. 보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앞쪽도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이 또 중요하잖아요. 중고차니까. 보면 깨끗해요. 뒤에 번호 다 보이죠? 무슨 차인지.
빛 때문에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예, 잘 나와요.
좀 어두워서 안 보일 수 있는데 네, 깨끗하게 지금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 쪽 선루프도 뭐 작동하는데 이상도 없고 작동 잘하고 이만한 금액대가 알티마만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1000만원 미만으로 HG 그리고 BH 약간 좀 질리신 분들, 제가 봤을 때는 또 이거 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치. 네, 적극 추천드립니다. 6만 킬로에 750만 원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요, 폭스바겐의 CC입니다. 뉴 CC 2.0 TFSI 모델이고요. 가솔린입니다. 15년식에 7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지금까지 1인 신조 모델이었습니다. 누유나 사고도 없었고요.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1130입니다.
아, 가격 진짜 괜찮다. 네.
이게 이제 뭐 C클래스로 가면 많이 뛰잖아요.
그리고 CC가 은근히 인기가 엄청 많아요.
이쁘잖아요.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좋아합니다.
네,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아저씨들도 <laughs> 굉장히 좋아하고 거의 다 또 색상이 흰색이잖아.
네. 너무 이뻐. 네. 화이트.
너무 좋습니다.
네. 앞에서부터 보면 디자인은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앞에서부터 쭉 보면 보통은 뭐 제타나 그런 거 많이 보시겠지만 CC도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거든요. 앞쪽부터 쭉 넘어와서 보면 보닛도 깨끗하고 휀더나 앞쪽 글라스도 깨끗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휠만 가장자리 쪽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데 타이어는 60% 이상 지금 넉넉히 들어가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예요.
네, 그리고 차가 생각보다 커요.
네.
그렇게 작은 차가 아니에요.
이게 엄청 작은 차, 소나타급 되지 않을까요?
네,
그쵸? 자, 옆에 쭉 넘어와서 보면 여기 위쪽에 깨끗하고 여기가 제일 깨끗해요. 그 자동차 많이 돌리면 여기 막 하얗게 스크래치 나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안 보면. 아, 근데 얘가 인기 많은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이, frameless XG.
아, 그치. 그랜저 XG 마냥.
XG. <laughs> 아, 그쵸?
그렇지.
그 감성. 자, 안쪽도 보면 시트 핸들 한번 봐보세요. 사용감을 한번 쫙 봐주시면 됩니다.
내부가 상관 거의 없어요.
진짜 깨끗하죠?
진짜 깨끗해요.
네.
야, 그러네.
아니 뭐 여기 옆쪽도 그렇고 정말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
네.
그래서 얘가 1열만 있는 차도 아니고 2열까지 다 있는 차입니다. 다 frameless고요.
2열도 보면 생각보다 크다니까?
네. 이게 엄청 작은 차가 아니에요. 딱 아반떼 소나타급.
아반떼보다 무조건 크지, 그치?
네, 소나타급. 그리고 얘가 이뻤던 게 여기가 이렇게 슉 떨어잖아요.
아, 이게 예쁘지.
유려한 라인 보이죠?
맞아요.
이것 때문에 인기가 엄청 좋았어요. 벤츠랑 여는 방식이 똑같아요. 요렇게. 근데 얘가 진짜 좋은 게 되게 넓어요.
생각보다 택이 깊어요.
네. 아니 쿠페형이라 되게 좁을 거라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널찍하고 이런 데 보시면 아시잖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얘 시트 폴딩이 돼요.
아, 여기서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앞에 안 가도 돼서 너무 좋아. 요렇게. 아, 저게 왜 그러냐면 시트가 닿아서 그러는데 안 하면 딱 내려가십니다.
아, 그러네.
괜찮죠?
네.
자, 아까 제가 폴딩한 거 보여드렸잖아요. 요렇게. 생각보다 경사 괜찮죠?
네.
그러니까 긴 물건 놓기도 좋고 좋은 거는 앞에서 굳이 안 당겨도 된다. 보통 솔직히 앞에 와서 당겨야 되는데 얘는 한 방에 돼요.
아, 그리고 방금 보셨어요?
여기 뭐 없어졌잖아.
방금 우리가 어코드 하려고 했는데 수출 나갔어요.
있었죠. <laughs> 아, 뭐
근데 그때 수출이 나가서 아까 여기 외국인들 봤죠?
진짜 갖고 와셨어요.
네.
이 차가 있었는데 없습니다. <laughs>
있었는데 없어져서 오늘은 아쉽게도 세대.
네. 자, 여기 이게 여기 반증이 뭐예요?
아, 빨리 안 하면 남들이 채간다.
네.
바로 이렇게 외국인도 채가잖아.
나갔잖아.
수출도 바로 채가잖아.
나갔잖아. 그니까요. 이게 괜찮은 차량.
보자마자 전화를 해주셔야 된다.
빨리 전화 주셔야 돼요.
네.
진짜 나갈 줄 몰랐어요. <laughs> 자, 후미 보면은 라이트 쪽부터 굉장히 이쁜 컨디션. 컨디션 솔직히 중요한 거죠. 글라스 쪽이나 여기 변색도 전혀 없어요. 여기가. 그죠?
네.
솔직히 범퍼는 교체할 법한데 컨디션이 너무 좋고 뒤쪽도 휠 안쪽까지 깨끗하게 잘 세차하시는 스타일이시고 가장자리만 조금 있죠?
네, 그리고 얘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앞에랑 다른 흰색이에요.
와, 네.
엄연히 달라요.
아, 얘는 살짝 노란기, 얘는 좀 더 하얀기,
쟤랑 얘랑. 저거는 베이지, 얘는 완전 순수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우유,
아니 근데 이제 화이트 스노우 안 하얀데? 화이트 스노우 뭔지 알아?
몰라요.
백설공주 새끼야. 아.
따닥. <laughs> 자, 안쪽 한번 볼게요.
<laughs> 네, 오늘 계속 말씀드릴 건데 뭐 없어요. 버튼 시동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 썬루프 있고.
심플 열선 있고. 네. 아, 심지어 얘는 문루프입니다. 아, tilt up만 돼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공기 순환은 되되 완벽하게 오픈되지 않은 tilt up만 되는.
네.
그리고 차키 진짜 심플하죠. 딱 버튼 3개예요.
그러니까 키도 두 개 있고 내부가 또 이렇게 깨끗하고
아주 simple is best입니다. 네, 하나 꽂혀 있어요. 깔끔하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만 한번 볼게요. 아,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아이 어시스트 라인까지 이만한 차가 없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네.
내려볼게요. 세 번째 차량은 볼보입니다. S60D2 모델이고요. 2014년식에 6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더 좋은 특징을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가 엄청 잘 나와요. 연비가 지금 나와 있는 게 시내 주행이 16이 나온대요.
아, 디젤 이제 또 볼보는 연비가 좋아요.
진짜 알아요. 그러니까 고속은 한 18까지 나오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세누유도 없고 사고도 없고 6만 킬로에 14년식인데 가격이 930이요. 1,000만 원이 안 돼.
1,000만 원도 안 한다.
<laughs> 1,000만 원이 안 돼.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승용차의 디젤 그리고 흰색.
<laughs> 네. 이 조합이 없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좀 장거리 뛰시는 분들, 출퇴근 거리가 머신 분들이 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쪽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라이트부터 쭉 앞쪽 보고 있죠. 앞쪽 그릴이나 위쪽 보닛이 좀 길죠. 근데 여기도 깨끗해요. 그러니까 돌팀이 조금 있을 법한데 없어요.
네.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사용감이에요, 돌팀은. 근데 그런 것도 안 보이고 틴팅은 앞쪽이 있어요. 좀 연하게 좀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근데 타이어가 보이죠? 새 거.
아, 타이어 새 거네.
이거 넥센 타이어인데 24년 36주차. 그냥 새 거. 돈 안 들으셔도 돼요. 옆으로 쭉 넘어와서 봐도 스크래치 일단 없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조금 보이는 거는 PPF가 변색이 된 거지 스크래치 일절 없고 위쪽에도 몰딩 쪽도 깨끗하죠. 시트를 보면 더 새 거. 말이 안 되죠. 여기가 빵실빵실 살아있잖아요.
오늘 차량들이 다 내부, 외부 그냥 다 상태들이 말이 안 돼요.
네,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예, 컨디션이 다 너무 좋아요.
네.
진짜 좋다 좋다 하는 게 아니고, 아, 진짜 진짜 좋으니까 좋다고 하지 뭐라고 해.
나갔잖아. 반증이 있잖아요. 네. 얼마 좋으면 촬영하는 주인도 가져갔겠습니까? 자, 2열도 한번 볼게요.
오늘 차 상태들이 네, 다 연식이 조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액대도 싼데 상태가 좋다.
말이 안 돼요. 와. 네. 네.
근데 여기 이제 이거는 저희가 해드릴게요.
<laughs> 네, 틴팅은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미 쪽 범퍼 쪽이나 트렁크 위쪽에도 뭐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깨끗해요. 자, 뒤쪽을 보시면 트렁크, 이게 순정 매트거든요. 이건 쓰지도 않으셨어. 보이죠? 그냥 새 거예요.
맞아요.
완전 깨끗합니다.
아까 보니까 벌집 매트가 좀 오래됐더라고.
이걸로.
순정으로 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저걸로. 네. 아, 후기 작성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코일 매트 보내드리니까 그거 받아가도 되겠네요.
네.
네, 옆쪽으로 쭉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넘어와도 휠 가장자리 한 2cm, 3cm 정도? 4cm 정도만 경미하게 있고, 와, 진짜 문콕이 없네요.
네, 그리고 타이어가 새 건 게 너무 좋다.
네. 일단 타이어가 80% 이상, 거의 90% 새 겁니다.
기억해, 여기.
안 꽂아도 되지 않나? 된다.
디젤인데 은근히 조용하네.
괜찮죠? 네. 떨림이나 소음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오.
그리고 나름 앞에 전자계기판이에요.
아, 그러네.
보이죠? 진짜 전자계기판이야. 보이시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뭐 흐릿하거나 뭐 안 보이는 거 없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하단 쪽에 열선 시트 2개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총 2개 이렇게 깔끔해요. 뭐 앞, 뒤를 모두 다 보여드려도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대시보드 위에 쪽도 그렇지만 위쪽도 뭐 이염이나 냄새, 뭐 담배 냄새는 일절 별로 나지 않고 있고요. 선루프도 깨끗하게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일단은 디젤이 세단 조합이기 때문에 일단 가성비 면에서는 얘가 진짜 연비는 뻥 뽑겠네요. 어때요?
아, 또 타이어도 새 거고 차 상태도 좋고 연비도 좋고 안전하고, 근데 금액이 1,000만 원도 안 하는 단돈 930만 원.
네. 930. 네. 1,000만 원이 안 된다고? 네.
이거 사겠어 안 사겠어?
이거 딱이죠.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이거 말고도 앞에 이렇게 쭉 보시면 CC 너무나 이쁜 디자인적으로도 이쁜 CC 차량도 같이 함께 봤었습니다. 1130만 원이었고 잔고장 없이 무난하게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알티마까지. 어때요?
아, 오늘 또 대표님이 약간 좀 바뀐 게, 원래 보통 얘네들 다 은색이었어야 됐거든. 이제 대표님 은색을 잘 안 갖고 오나 봐요.
아, <laughs> 흰색으로.
흰색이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오늘 내가 가장 좋았던 점은 오늘 또 그 생화랑 촬영을 하니까 너무 좋았다.
네. 아, 생화는.
<laughs> 예.
오늘 진짜 딱 깜짝 놀랐죠. 막 산뜻하고 화사하게.
그러니까, 예.
아니 이러다 여기 곧 벌 날아들게 해서 빨리 내려가야겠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내려가 볼까요?
네.
자, 내려가기 전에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